최근 황사와 미세먼지로 고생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미세먼지 때문에 하루 종일 마스크도 벗지 못하고 아예 환기를 꺼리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데 그 미세먼지가 집안에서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우리가 요리를 할 때 씨오투를 비롯해 미세먼지, 초미세먼지, 극초미세먼지까지도 굉장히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심지어 각종 건축자재에서 나오는 포름알데히드, 휘발성 유기화합물들의 발생까지도 촉진시킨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실내 공기질 문제를 말끔히 해결할 수 있는 초강력 휴대용 환기 시스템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찬스님, 그 휴대용 환기 시스템을 어떻게 만드시겠다는 거예요?
네. 아, 저희 집에 lg 프리미엄 환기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거든요. 요거를 백팩으로 만들어서 휴대용 환기 시스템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환기 시스템을 백팩으로? 그러면 이제 걸어 다니는 환기 시스템인 거네요?
이 이미지 보시면은 실내에 있는 미세먼지나 안 좋은 공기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 부분들이 이쪽으로 빨아들여지고 교차를 해서 밖으로 나가는 거예요.
네.
그리고 바깥에 있는 신선한 공기가 들어오는 겁니다.
근데 요즘 이 미세먼지랑 황사 때문에 밖에 먼지가 얼마나 많은데 그거 공기를 안으로 다시 들어온다는 거예요.
여기에 에이치 십사 등급 헤파 필터가 있거든요. 미세먼지나 유해 물질들은 싹 다 걸러서 신선한 공기만 들어오게 돼 있어요. 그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공기청정기는 공기를 바깥으로 배출해주지 못하기 때문에 유해 물질은 그냥 집안에 머물게 되는데, lg 프리미엄 환기 시스템은 유해 물질들을 싹 다 빨아들여서 바깥으로 내보내줍니다. 그것이 공기청정기와 명확한 차이점이죠. 그리고 밀폐된 공간에 사람이 오래 있으면 씨오투 농도가 높아지잖아요. 그것도 자동으로 환기를 시켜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걸 어떻게 만드시겠다는 거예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무슨 총 같은데요?
안 좋은 공기들이 실내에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요걸 가동을 하면 청소기처럼 싹 빨아들입니다.
그렇게 해서 lg 프리미엄 환기 시스템을 거쳐가지고 깨끗한 공기를 내보내주는 거네요.
맞습니다.
초강력 휴대용 환기 시스템이네요. 아, 이게 진짜 근데 작동을 하려나? 빠밤. 이게 바로 우리 메이커 스페이스의 공기를 싹 다 깨끗하게 만들어줄 lg 프리미엄 환기 시스템이군요.
맞습니다.
근데 이걸로 휴대용 환기 시스템을 만드신다고요? 굉장히 휴대하기 버거워 보이거든요. 한번 들어보실 수 있어요?
어, 이거, 이거 안 돼, 이거. <laughs> 아, 근데 할 수 있어요.
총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어요?
투명한 아크릴관 있잖아요.
이렇게 가는데 보면은 저 끝까지 쭉 연결되죠? 그 끝에 뭐가 있는 건가요?
거름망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 이것도 약간의 뭐 필터 역할을 하는 거네요.
뒷부분, 이 뒷부분이 이게 이런 식으로 부착이 됩니다.
오호.
그리고 여기 구멍이 뚫려 있죠. 호스가 연결이 됩니다. 바깥쪽에서 유해 물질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싹 빨아들어서 시스템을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공기를 빨아들일 때 풍력발전기, 풍력발전기로 엘이디를 켜줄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면은 이게 발전이 된다는 말씀이시죠?
맞습니다.
공기가 잘 통할수록 엘이디가 깜빡깜빡하는.
맞습니다. 추가로 공기질을 측정해주는 측정기인데요. 초미세먼지, 미세먼지, 극초미세먼지 같은 것들도 측정을 해주고 여러 가지 공기질을 측정을 해줍니다.
네.
각종 미세먼지, 포름알데히드, 그리고 휘발성 유기화합물 양, 요거를 측정을 해줍니다.
이게 진짜 약간 무슨 미래 무기 같아요. 황폐화 된 지구에서 공기오염과 맞서 싸우는 최후의 인류 찬스.
어, 먼지, 먼지다. 병원균을 발견했다.
제가 병원, 병원균이
곰팡이를 발견했다.
어, 전원도 안 꽂았는데 빨려 들어가시네.
그러게.
멋있.
지하철 일 호선 타면 이런 아저씨들 가끔 보니까.
<laughs> 이제 드디어 실전입니다. 지금 메이커 스페이스 곳곳에서 많은 메이커분들이 작업을 하고 계시거든요. 지금 공기가 매우 좋지 않습니다, 지금.
어, 장난 아닙니다, 지금.
이제 한번 출동해볼까요? 지금 현재 공기 상태 어떤가요?
오! 보셨죠, 지금? 미세먼지.
미세먼지 지금 어 막 치솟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메이커들이 이런 환경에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빨리 본때를 보여주세요.
뭔데요?
네.
언제 보여줘요?
지금 보여주고 있긴 하거든요.
멀쩡한 제품을 왜 망치셨어요?
아니, 찬스님.
오! 급속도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오, 급속도로 좋아지긴 했어. 지금 메이킹한 거에서 분리를 하니까 급속도로 좋아졌어요.
오. 아니, 총에 연결하면은 성능이 확 떨어지는데요?
어, 아닙니다. 아니, 지금도, 지금도 컨셉 어떻게 잡아야 됩니까, 지금?
와, 지금 점점 계속 공기가 좋아지고 있는 거 보이세요?
어, 네.
사백 정도 올라갔거든요? 지금 굉장히 빠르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찬스님!
네.
목공 샌딩실 클리어!
그래요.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다음 공략지는 어디죠?
레이저 커팅기. 여기에 유해물질이 정말 많이 배출되거든요. 안녕하십니까.
나무님 구출하러 왔습니다.
유해 가스들이 많아요. 와우.
오.
보시다시피 지금
어, 미세먼지도 치솟고 있고요.
사람 죽는 거 아니에요, 이거?
거의 풀로 차고 있습니다. 지금 구백구십구.
지금 이 측정기가 잴 수 있는 수치의 맥시멈을 찍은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미세먼지, 극미세먼지, 초미세먼지. 지금 구백구십구. 레이저 커팅기에는 자체적으로 환기 시스템이 갖춰져 있긴 한데,
그렇죠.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관이 올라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마 나가지 못한 미세먼지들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번 수치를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내려간다, 내려간다.
아, 급속도로 지금 수치가 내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lg 프리미엄 환기 시스템이 지금 강력하게 돌아가고 있거든요. 더 강력한 모드로 작동해주세요.
알겠습니다. 급속으로
현재 리모컨을 통해서 급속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지금 사백 대입니다. 삼백 대입니다. 굉장한 속도로 공연하고 있습니다.
나무님, 레이저 커팅실의 공기를 다 정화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어, 이게 맞나요? <laughs> 지금 여기 들어오는데도 걸리고 어, 멋있긴 하네요.
아, 멋있긴 합니다.
총이 멋있습니다.
네.
포기할 수 없습니다. 우리 메이커 스페이스의 공기 찬스님이 정화해줘야죠. 그럼 이제 또 다음 한번 가볼까요? 레이저 커팅실
네. 클리어!
여기도 지금 유해 공기가 나오고 있나요? 지금 여기 냄새가 지금 가득하거든요.
근데 환기면 바깥으로 공기를 분출하고 막 이런 게 있어야 되잖아요.
네. 건물 외부로 나가야 되죠, 사실.
그러면 이건 더 이상 환기의 개념이 아닌 게 아닌가.
<laughs>
선생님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 해주셨습니다. 사실 환기 시스템이 공기청정기랑 가장 다른 점이 그거거든요. 내부의 유해 공기를 밖으로 배출시켜주는 거.
지금 lg 프리미엄 시스템으로 만들었는데 이 구조를 좀 잘못 활용하고 있다.
그쵸. 그래서 이 lg 프리미엄 환기 시스템을 전문 설치 기사님 모셔가지고 올바른 방법으로 진짜 제대로 설치해 주신 곳이 있거든요.
그럼 나 뭐 한 거야, 지금까지?
<laughs> 와!
와우!
lg 프리미엄 환기 시스템이 있네요. 두 개가 지금 바깥으로 연결돼 있거든요. 건물 바깥으로. 그래서 실제로 외부 공기와 내부 공기를 교환을 해주는 구조를 정확하게 반영을 한 lg 프리미엄 환기 시스템이군요.
기존의 환기 시스템들은 어떻게 작동했습니까? 직접 설치가 되어 있는 데까지 와서 버튼을 직접 조작을 해줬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lg 프리미엄 환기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홈 아이오티 시스템을 통해 가지고 인터넷으로 직접 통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나는 집에 들어오자마자 깨끗한 공기를 마시고 싶어. 퇴근하면서 켜놓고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여기 안에 센서가 다 있어가지고 초미세먼지, 미세먼지, 씨오투, 온도까지도 다 표시를 해주는 거죠.
네. 대박이네요, 이거.
내 집의 상태를 집 밖에서도 알 수 있다.
네.
근데 우리가 여기 온 이유가 있죠. 찬스님이 만든 휴대용 환기 시스템, 사실 좀 시원찮았거든요.
인정합니다. 시원찮았습니다.
그럼 여기서 실제로 가정에서 얼마나 유해가스가 나오는지 먼저 한번 체험해보고, 그리고 가스를 내보내기 위해서 lg 프리미엄 환기 시스템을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 한번 같이 보시죠. 와우!
<laughs> 제대로 준비했습니다.
와, 이 조합 뭐야? 미쳤다.
그리고 공기질 측정기 보시다시피 지금 좋은 상태거든요. 좋음.
미세먼지 농도 현재 초록색 좋음 상태고요. 각종 유해물질, 이산화탄소, 포름알데히드, 휘발성 유기화합물 좋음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요리를 한번 시작해볼까요?
네, 불을 올려주겠습니다.
말씀드린 순간 이제 겨우 익기 시작한 단계인데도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단계에 들어가기 시작했고, 지금 유해물질 농도도 급격하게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Oh my god.
심지어 지금 이 불판 같은 경우는 가스를 사용하는 불판도 아니고 전기 그릴임에도 불구하고 공기가 빠르게 나빠지고 있죠. 다 많이 차고 있습니다. 유해물질이 매우 나쁨 농도에 도달했거든요. 저희 안전을 위해서 불을 내리고 저희는 이제 밖에서 lg 환기 시스템을 작동을 시켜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우, 와, 안에 뿌연 거 보세요.
오!
우리 lg 환기 시스템 작동하겠습니다. 지금 실험 시작한 지 채 십 분이 안 됐는데
네. 매우 나쁨이네, 매우 나쁨.
우리가 집안에서 요리를 할 때마다 이런 공기가 나오고 있던 거죠. 작업장에서만 나쁜 공기가 나오는 게 아니고 일반 가정집에서도 유해 공기들이 많다는 거죠. 오, 네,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이렇게 지금 문 하나 안 열고 집안에서 이렇게 손쉽게 환기를 할 수 있는 거죠.
수치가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요? 와, 수증기도 없어졌습니다.
자, 미세먼지 농도까지 좋음으로 바뀌면은 들어가서 마저 뽑도록 하겠습니다. 어, 바뀌었다. 와, 근데 진짜 오 분도 안 되는 시간에 지금 벌써 내부 공기가 다 좋음으로 바뀌었습니다.
최고네.
환기 시스템을 실시간으로 켜놓으니까 활발하게 굽고 있는데도 공기가 전혀 나빠지질 않습니다.
오.
환기가 이렇게 중요한 거죠.
진짜 환기의 중요성을 오늘 여실히 깨달았습니다.
지금 현재 내부에 포그 머신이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문을 살짝 열어놓고 자연환기를 해볼 겁니다.
이 문이 이 공간에 대비해서 너무 크기 때문에 활짝 열게 되면은 사실상 열린 공간이나 다름없어져요.
네.
그래서 집안에서 환기를 창문을 통해서 환기하는 상황을 가정해서 살짝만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찬스님, 오늘 lg 프리미엄 환기 시스템 한번 경험해봤는데 어떠셨나요?
네! 네, 여름철에 에어컨을 많이 사용을 하잖아요.
네.
에어컨을 사용하면서 lg 프리미엄 환기 시스템을 동시에 활용을 해주면 에어컨을 틀어놓고 창문으로 환기를 해주는 것에 대비해서 전기세가 더 절감이 된다고 합니다. 필터 잔여량도 실시간으로 체크를 해줄 수 있습니다. 그게 끝이 아닙니다. 유비 나노라고 해서 프리필터를 살균도 해줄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필터를 굉장히 쉽게 교환을 해줄 수가 있거든요. 싹 눌러서 이렇게 내리면 그 손잡이 보이시죠?
네. 우와.
이렇게 새 필터로 넣어주면 됩니다.
이야.
어, 지금 임시로 설치를 해서 실험을 했는데 이럴 게 아니라 저희 사무실이랑 쓰리디 프린팅 팜에 실제로 설치를 하면 정말 좋을 것 같거든요.
오.
설치 기사님한테 빨리 연락드리러 가겠습니다.
네? 지금요?
네, 긱바! <laughs>
<laughs>